아꿈이 아버지가 어떤 자전거를 만들어야 잘 팔릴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자전거를 만드는 데 필요한 돈과 노력은 어느 정도일지 생각하고 있고, 자전거의 색깔과 디자인 또한 고민을 하고 있다고 해요. 그리고 이윤을 가장 많이 남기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 많은 고민들을 하고 있네요. 아꿈이 아버지 회사가 자전거를 생산할 때 고려해야 할 기준은 무엇이 있을까요? 생산 품목, 생산량, 생산 비용, 홍보 방법 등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아꿈이 아버지 회사에서는 자전거를 생산할 때 다양한 고민을 합니다. 연도별 판매량을 확인하고 생산량에 대해 검토를 합니다. 종류별 판매 순위를 확인해서 어떤 종류의 자전거가 잘 팔리며 그 까닭이 무엇인지 살핍니다. 연도별 제조 회사 수를 확인해서 자전거를 만드는 회사가 많아지면 어떻게 해야 할지 생각합니다. 또 자전거 회사별 가격과 생산 비용을 고려해서 자전거의 적정 가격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살펴봅니다. 예를 들어 자전거의 판매 가격을 지나치게 높게 설정하면 사람들은 다른 회사 자전거를 살 것입니다. 반대로 자전거의 판매 가격을 지나치게 낮게 설정하면 음, 잘 팔리더라도 고정된 생산 비용이 있어 이윤이 조금밖에 남지 않을 것입니다. 이렇듯 합리적 선택을 위해서는 다양한 기준을 생각하고 고려해야 합니다. 만약 기업이 합리적인 선택을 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다른 기업과의 경쟁에서 밀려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해 볼까요? 기업의 합리적 선택이 필요한 까닭은 무엇일까요? 바로 기업의 이윤을 극대화하기 위해서입니다.